이거는 이제 아이가 시계를 갖고 시간 여행을 떠나는 거고, 어, 이거, 이거는 밀림, 아마존, 이거는 이집트, 바닷속, 그 다음에 이건 우주, 이제, 아, 시공간을 이동하니까 시계가 나타나는 거야. 이 시계가 마법 시계거든.
음, 그 사람, 그 아이는 누구야?
아이, 어, 어떤, 어, 사람이, 어, 지나가다가 아이한테, 어, 시, 이 두 개의 시계를 줘서 시간여행을 떠나게 된 거야.
응.
어쩌다 우연히.
그 동그라미에다가,
어떻게 건드려 보다가 시간여행을 떠나게 되었어.
아, 동그라미에다 X 된 건 그건 뭐야?
뭐?
동그라미 X 되는 거 이런 거 많잖아.
아, 별들.
아, 별들? 별이 반짝반짝 하는 것들이구나.
어, 시공간 이동하면서.
아,
이동하면서 우주, 우주로 이 시공간을 이동하거든.
음.
응, 됐어?
얘 이름이 뚝딱이야, 뚝딱이.
시간 여행하는 친구라서 뚝딱이야?
어,
그래서 뚝딱 해가지고 시간여행에 한개.
뚝딱이야.
그 엄마 아빠는 이 뚝딱이가 시간 여행을 할 줄 알고 어렸을 때부터 이름을 뚝딱이라고 했던 거구나.
아니, 원래, 원래는 발명을 잘해서 뚝딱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, 어, 아니, 태어날 때 전부터 막 도구들한테 관심 있고 그러니까 뚝딱이라고 지었는데, 시계를 갖게 돼서 또 뚝딱이라는 이름이 어, 우연히 그냥 이렇게 비슷하게 된 거야.
그러면 애기 태어나기 전부터 발명을 잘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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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연히.
뚝딱이도 되고 똑딱이도 되는구나.
똑딱이 똑딱이.